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남선교회 분들을 보니까 우리 교회에 소망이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서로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성령님께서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 저는 야훼의 길을 예비하라 라는 말씀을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잠깐 전하려고 합니다. 성경은 이제 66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39권이 구약 성경이고 27권이 이제 나머지 27권이 이제 신약 성경인데, 이사야도 마찬가지로 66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그리고 특이하게도 이사야서의 내용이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 1장에서 39장까지는 이제 하나님이 죄로 인해서 심판하시는 내용이고, 40장 이후부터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메시지가 전파가 됩니다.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구약 성경이 39장까지 있는데도 이사야서도 39장까지로 있는 것이 비슷하다고 하여서 성경학자들은 이사야서를 성경의 그 축소판이라고도 불립니다. 오늘 본문의 그 이사야서 40장 부분은 이제 하나님께서 죄의 심판을 이제 다 거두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을 주시려고 하시는 첫 부분의 말씀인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넘친다고 말씀을 합니다. 왜냐하면 은혜가 있으려면은 죄인에게 은혜가 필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1장에서 39장까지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은 죄가 있었어요. 죄가 관영하고 죄가 너무 많이 차가지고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죄로 인해서 심판을 당하기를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죄로 인해 심판을 당했는데 왜 너희가 또 죄를 심판을 당하려고 하느냐라고 물어볼 정도로 그 당시에 남유다 상황은 굉장히 죄가 가득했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40장이 되니까 갑자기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지금부터는 하나님께서 회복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겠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죄가 많은 상황이라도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죄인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오셔서 위대한 일을 행하시고 회복해 주실 것이니 이사야는 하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라고 선포를 했습니다. 이것은 야훼 우리 하나님이 작정하신 회복의 역사입니다. 이 하나님은 인간이 죄를 지었다고 할지라도 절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 십자가에서 예수님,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심으로 우리를 향한 사랑을 확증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교회도 교회가 앞으로 어떻게 될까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현상만 보니까 그렇게 말을 하는 것이지만, 하지만 하나님을 본다면 우리 교회 가운데 위대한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회복의 역사를 자신의 주권으로 이루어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일을 이루실 때 그 일에 동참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야훼의 길을 예비하라, 이렇게 너희들 하나님께서 주권을 가지고 오실 테니까 준비를 하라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특별히 이사야서는 죄로 가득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회복될 것이냐에 대해서 말씀한 장면이 많이 나오는데, 특별히 다윗 시대와 출애굽 시대를 많이 비유로 들어서 설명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1장 26절에 보면은 내가 내 재판관들을 처음과 같이 내 모사들을 본래와 같이 회복할 것이라. 그리한 후에야 내가 의의 성읍이라 신실한 고을이라 불리라 하셨나니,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여기에서 처음과 같이 그리고 본래와 같이 회복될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여기에서 처음과 본래는 다윗 시대의 시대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출애굽 시대의 그 비유들을 연상을 시키면서 다시 그때와 같이 회복시켜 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4장 5절 6절에서도 야훼께서 거하는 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 낮이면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덮개를 두시며 또 초막이 있어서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지으며 또 풍우를 피하는 숨는 곳이 되리라. 여기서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과 빛, 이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연상케 하는 단어이거든요. 이사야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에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장 뜨거웠던 그 시기, 가장 신실했던 시기, 하나님만을 높이던 그 시기로 하나님은 다시 회복시켜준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난 11월에 세계 오순절 대회를 기점으로 그때 오신 목사님들이 앞으로 10년간 큰 부흥이 일어날 것이라고 예고한 바 있습니다. 당회장님께서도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부흥의 메시지를 지난 11일부터 지금 3월까지 계속 강조하고 계십니다. 지난주 설교에도 주여 부흥을 주옵소서라는 설교를 했을 뿐만 아니라 거의 많은 대부분의 설교를 또 가는 곳마다 부흥이 온다고 지금 기대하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령님께서 담임 목사님의 마음을 감동하게 하셔서 앞으로 우리 교회에 다가올 위대한 부흥을 준비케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위대한 부흥에 합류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 준비해야 될 것입니다. 부흥이 오게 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렸던 그 첫사랑, 그 하나님만을 만난 감격적인 그 시간이 다시 회복이 되었듯이 우리도 하나님을 만났을 그때 시간으로 다시 회복이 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너희 신실했던 성읍이여 어쩌다가 이렇게 되었느냐라고 말씀하셨는데요. 하나님이, 전 성경을 보다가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죄로 인해서 타락했던 백성들에게도 신실했던 그 시점이 있었구나. 하나님은 그런 것까지 다 기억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람은 현상만 보고 지금 부정적으로 얘기하고 그냥 하는 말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홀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그 역사에 함께 믿음으로 동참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흥이 오면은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던 첫 신앙의 뜨거움이 모두가 되살아나게 될 것이며 하나님을 섬기는 기쁨과 감사와 감격으로 신앙생활을 하게 될 것입니다. 성령의 강력한 역사로 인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면 되는데 왜 안 된다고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왜 지금 이 현실을 답답하게 여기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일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의 시대에 보면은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 하도 그 세상 나라를 의지할 때 힘든 일이 다가오자 그 히스기야가 벽을 보고 기도했더니 앗수르 대군이 18만 5천 명이 하루아침에 죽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큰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해그림자를 뒤로 10도 물러가게 하셨습니다. 기도를 내가 이루어지겠다는 그 증표로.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은 이렇게 위대하신 분이신 것입니다. 인간이 생각하는 상상을 초월하시는 분입니다. 자연 환경을 조정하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대적들까지도 하나님은 움직이시는 이 우리의 인생과 우리 교회와 우리의 나라의 모든 역사를 인도해 가시고 이끌어 가시는 주권자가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이제 준비하라고 채비를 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기름 붓듯이 넘치고 일어나게 되면은 우리 교회에 수많은 성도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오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교회가 한 마음을 가지고 부흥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기도 제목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실 먹고 사는 거 쉽지가 않습니다. 몸이 아픈 사람들도 많습니다. 우리 살아가면서 모든 문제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오면은 이 모든 것들이 다 해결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부흥이 임하면 우리 마음 가운데 참된 기쁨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아무 걱정 없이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회복과 부흥을 맞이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오시는 길을 어떻게 예비해야 될지 오늘 이사야는 우리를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는 골짜기마다 돋우어져야 된다고 성경은 말씀해 주십니다. 4절에 보니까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않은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하나님의 길을 예비하는데 이렇게 예비하라고 이사야는 말씀을 했습니다. 여기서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라는 말은 모든 골짜기가 들려 올려질 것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골짜기는 폭이 좁고 움푹 들어간 계곡을 말하는데, 이러한 움푹 들어간 계곡들이 다 돋우어 올라져서 이제 왕이 오는 길이 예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기 때문에 이렇게 골짜기를 메꿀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길을 타고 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깊이 패인 골짜기를 메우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깊이 패인 과거의 골짜기를 메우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 옛사람의 모습에서 완전히 벗어나야 하나님이 오시는 길을 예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모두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영적으로 거듭난 실제 우리의 자상이 변화가 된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들은 한번 생각해 보라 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진심으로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서 변화가 된 존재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너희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도 말씀을 했습니다. 너희가 앞으로 변화될 것이 아니라 이미 믿음으로 변화가 되었다는 것을 확실히 알고 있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먼저 행하기 전에 이렇게 우리가 스스로 변화되었다는 것을 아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것입니다. 과거에 상처받고 실패하고 좌절하고 부정적이고 죄에 빠져 살았던 모습은 다 이제 뒤로 지나갔습니다. 이제 그리스도 안에 모든 사람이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삶이 우리의 진짜 모습인 것을, 진짜 영적인 실체인 것을 모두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경우에서라도 마귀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었습니다.
실제로 성령이 우리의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해주셔서 우리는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된 것입니다. 너무도 많은 성도들이 말씀을 많이 들었지만 하나님 앞에서 진정으로 변화되어야 되는 것을 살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세상 속에 살아가다 보면 보이는 것과 들리는 것과 만져지는 것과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과 반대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변화된 자신을 잃어버리고 세상의 물결에 휩쓸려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런 상황 가운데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서 우리의 진실로 변화된 모습을 날마다 바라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변화되었다는 것을 알지 못하니까 오늘도 어제와 같은 삶을 살고 내일도 오늘과 같은 삶을 살아서 그저 그런 인생으로 끝나버리게 되고 말지만, 우리가 우리 스스로 변화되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과 함께 믿음으로 도전하고 살아가면 하나님의 위대한 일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매일은 우리에게 새로운 날입니다. 새롭게 변화된 우리는 성령님과 함께 매일의 삶에서 감격적인 창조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고 마음에 뛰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과거로부터 오는 삶에 대한 삶을 그 믿음의 브레이크로 세우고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것을 알고 성령님께 운전대를 맡기고 성령님과 함께 믿음으로 순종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내일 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도 믿음으로 하나님과 함께 기쁨과 감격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패인 과거의 삶을 메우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진다고 말씀했습니다. 이 산과 언덕은 어떻게 왕이 온다고 해서 산을 깎겠어요? 그 당시에 산과 언덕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높아진 인간의 교만한 심령을 낮춰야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야훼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높아진 마음이 낮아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만의 산과 자만의 언덕이 낮아져야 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내가라고 생각하는 이 생각이 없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 말이 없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앉아와서 먹으라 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을 것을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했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무익한 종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익한 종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고 우리가 하는 일이 다 잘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무익한 종이 아닌데 무익한 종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무익한 종입니다. 우리가 없었으면 더 잘 됐을 텐데 하나님이 지금 나를 이 자리에 세워주셔서 은혜로 감당하게 하시고 우리가 하는 부족한 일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이 잘 되게 이루게 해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무익한 종이고 겸손한 마음이 우리의 말뿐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우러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셔서 충성할 수 있게 해주셨고 앞으로도 아름답게 이루어지게 해주실 것입니다. 모든 것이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날마다 믿음의 고백을 해야 될 것입니다. 내가 아니면 남선교회가 돌아가지 않아. 이건 정말 큰 착각인 것이죠. 내가 없어도 다 잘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고 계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자신의 교만한 마음을 낮추고 낮추고 낮출 때 하나님의 그 위로 우리를 걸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며 내가 모든 사도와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이러한 고백이 우리 남선교회 모든 임원분들의 고백이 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는 정말 불필요한 사람인데 하나님의 은혜 주셔서 이렇게 사역합니다. 이렇게 충성하고 봉사합니다. 이런 사람의 마음 위로 하나님께서 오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저도 사실 국신에서 아무 필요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이 자리에 올라와서 사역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리 높여준다고 하시더라도 나는 아무 필요가 없는 사람이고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다 주관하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길 때 하나님이 우리를 도구 삼아서 위대한 일을 행하여 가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음이 높아져서 하나님보다 앞서가니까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시간이 많이 없네요. <laughs> 그래서 내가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독불장군처럼 먼저 나가지 말고 늘 하나님과 함께 믿음으로 걸어가고 오히려 하나님보다 살짝 뒤로 걸어가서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남선교회 성도님들이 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고르지 않은 곳이 평탄하게 되며라고 말씀했습니다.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이 낮아지며 고르지 않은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될 것이라고 말씀했는데, 여기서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된다라는 말이, 고르지 않다라는 말이 여기서 다른 성경 구절에서 보면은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이를 알리요 했을 때 부패라는 표현을 할 때 사용된 단어인 것입니다. 여기서 고르지 않다는 영적으로 거짓되고 교활한 마음의 상태를 말합니다. 위선적인 모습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착한 척하고 속은 그렇지 않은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바리새인과 같은 모습입니다. 우리는 겉이 속이 안 좋으면 겉도 안 좋고 속이 좋으면 겉도 좋은 것이지, 이렇게 이중적인 태도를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나 하는 행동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더욱더 날마다 진실해지고 겸손해지고 온유해져야 되는 것입니다.
남선교회는 저는 이렇게까지 하시는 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모두에는 그렇게 하려고 하는 마음에 약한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작은 것이라도 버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에서와 교회 밖의 생활에서가 일치해야 되는 것입니다. 한결같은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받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속여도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다 보고 계십니다. 우리의 심장 폐부를 쪼개고 계십니다. 우리의 의도를 살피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먼저 바로 서고 겉과 속을 바르게 하고 다른 사람들도 섬기는 여러분이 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로 험한 곳이 평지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험한 곳이 평지가 돼야 되는데, 험한 곳이 평지가, 험한 곳이라는 말은 여러 산이 이렇게 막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근접하기 힘든 곳을 말하는데, 평지는 이렇게 평평해가지고 목축업을 하거나 농사짓기 좋은 땅을 말합니다. 그 사람들이 이와 같이 사람들이 어떤 나를 대할 때 이렇게 대하기 어려운 사람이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평지와 같이 평평해서 푸른 풀밭과 같아 사람들이 오는 온유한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변에 강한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생각보다 너무 성격이 강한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럼 나는 원래 태어나기를 이렇게 태어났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성격이 강하게 태어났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거듭났습니다. 영적인 하나님의 DNA가 온유한 DNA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아무리 강하다 그래도 그 마음속 깊은 속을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면은 아주 온유한 모습이 있어요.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믿음을 통해서, 그 말씀을 통해서 그 작은 그 나의 온유한 마음을 계속 개발을 시켜서 자라게 하여서 영적으로 성숙하여서 온유한 사람으로 변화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강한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온유할 때, 하나님을 따를 때, 하나님께 전적으로 순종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역사에 붙들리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유한 사람은 더욱더 온유해지시기를 바랍니다. 강한 사람은 지금부터 온유해지기를 힘쓰게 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사람들과 원만한 관계를 맺고 사람들과 함께 협력할 줄 알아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온유한 사람이 맨날 피해보고 손해보는 것 같아도 이상하게 그들이 잘 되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강한 사람이 그때 당시에는 강한 것 같아 보여도 나중에는 그 사람들이 낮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양과 같은 온유한 사람들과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마음의 길을 예배하면 하나님은 5절에서 야훼의 영광이 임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야훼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야훼 입에 말씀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야훼의 영광은 자신의 모든 영광 중에 임재해 계시는 야훼를 상징합니다.
영광은 하나님 자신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우리의 삶에, 내 가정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을 꿈꾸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꿈을 꾸는 것보다 꾸는 것에서 멈추지 말고 내 마음을 변화시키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오실 만한 마음의 길을 준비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준비하고 믿고 기다리고 사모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위대한 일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가 지금 곧 다가왔기 때문에 이렇게 교회의 모든 분위기가 부흥의 분위기로 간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의 그 역사에 동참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지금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오늘도 교회를 위해 봉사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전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앞에 뒤를 살펴봐도 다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습니다. 앞으로 다가오는 부흥의 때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우리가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